안녕하세요. 날씨가 조금 풀리고 있습니다. 아직 오지도 않은 여름인데 모기와의 전쟁 생각만 해도 가렵기 시작하네요. 혹시 해충과 익충에 대해 생각하신 적 있으세요? 해충, 익충은 인간의 관점에서 구분되므로 곤충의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도 있는 문제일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곤충들은 해충일 수도 있고 익충일 수도 있습니다. 파리의 경우 병균의 매개체일 때는 해충, 사체 등을 분해할 때는 익충이 되지요. 여름철 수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사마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마귀는 익충이며 해충으로는 분류되지 않습니다. 사마귀는 육식이라서 여러 해충들을 잡아먹을 뿐만 아니라 농작물에 피해를 입히지도 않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마귀는 동족 포식으로 자연스럽게 개체수를 조절하기도 합니다. 짝짓기가 끝난 암컷은 수컷의 머리부터 먹어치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번식을 위한 영양 보충의 이유도 있지만 암컷과 수컷의 개체수 조절을 위한 방법이기도 하다네요. 흔히 우리는 사마귀를 보게 되면 다른 곤충에서는 보기 힘들게 머리를 휙 돌려 째려보거나 날개를 펴고 공격 자세를 취할 때는 놀라 도망을 치기도 합니다. 특히 두 다리를 팔처럼 벌리고 직립보행을 할 때는 괴기스럽기까지 하지요. 앞다리를 뻗어 사냥을 하는 데는 0.25초밖에 걸리지 않을 정도로 재빠르다고 합니다. 큰 사마귀들은 새나 사람이 다가와도 도망가기는커녕 오히려 앞다리를 펼쳐서 반격 자세를 취할 정도로 성질이 용감합니다. 용감한 것이 아니라 무모하다고 볼 수도 있겠네요. 그래서 옛날 사람들도 이런 사마귀의 모습을 특이하게 여겼는지 사마귀에 관한 고사성어 당랑거철이라는 말을 만들었습니다. 당랑거철, 사마귀당, 사마귀랑, 막다거, 수레철. 당랑은 사마귀를 뜻하고 거철은 수레를 막았다는 의미입니다. 중국 춘추시대 제나라의 장공이 수레를 타고 사냥을 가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임금의 행차에 길가에서 머리를 조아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길 중앙에서 사마귀 한 마리가 도끼 같은 두 다리를 들고 임금의 수레를 향해 공격 자세를 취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공은 옆에 있던 신하에게 저게 무슨 벌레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신하가 저건 사마귀라는 벌레인데 앞으로 나갈 줄만 알고 뒤로 물러설 줄은 모르는 벌레라고 대답합니다.
그 말을 들은 장공은 이 벌레가 만약 사람이었다면 반드시 천하에 비길 데 없는 용사였을 것이다. 나에게도 저 사마귀처럼 용감한 장수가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며 자리에서 일어나 경의를 표하고 수레를 돌려 사마귀를 피해서 지나갔다고 합니다. 장공은 사마귀의 용감함에 꽤나 크게 감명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당랑거철은 이 일화에서 나온 고사성어입니다. 중국 무술 영화에 많이 등장하는 당랑권 들어보셨지요? 당랑권은 당나라 때부터 유래되었다고 하지만 현대의 무술인들은 청나라 초기 소림사에서 권법을 연구하던 왕랑이 사마귀의 행동에서 영감을 받고 원숭이의 걸음걸이를 덧붙여 만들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모두 전설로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라고 하네요. 아무튼 사마귀는 곤충의 제왕으로 불리지만 실제로 사람을 상대할 수는 없겠지요. 그래서 당랑거철은 약자가 멋모르고 강자에게 함부로 덤빈다. 자신의 분수를 모르고 강한 상대에게 무모하게 덤벼든다는 뜻이죠. 속담에 하루 강아지 범 무서워할 줄 모른다. 눈먼 놈이 앞장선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모하게 허세를 부린다라는 의미로 주로 씁니다. 요즘은 주로 이런 의미로 쓰지만 앞서 말씀드린 장공의 일화에서 당랑거철은 사마귀의 용감함에 대한 경의의 뜻을 담고 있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고사성어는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른 의미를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랑거철과 비슷한 사자성어에는 당랑지부, 당랑지력 등이 있습니다. 모두 약자가 자기의 분수도 모르고 강자에게 함부로 덤빈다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감사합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날 되세요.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